오산시가 예비 엄마와 출산 후 모유 수유를 하는 임산부들을 위해 매월 1회 임산부 모유 수유 교실을 운영합니다. 모유 수유 교실에서는 모유 생성 시기에 따른 특징과 올바른 수유 자세, 수유할 때 생길 수 있는 다양한 트러블 대처법과 유축기 사용법 등 모유 수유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를 실습을 통해 익힐 수 있는데요. 오산시에 거주하는 임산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은 오산시 교육 포털 오늘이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임산부 모유수유 교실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산시 보건소 모자보건실 031-8036-6072번으로 문의해 주세요. 경기도 청년기본소득 1분기 신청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경기도 청년기본소득은 경기도에 3년 이상 연속 거주하거나 거주 합산 10년 이상 된 만 24세 청년에게 분기별로 25만 원씩 연간 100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원하는 청년 복지 정책인데요. 이번 1분기 신청 대상은 1998년 1월 2일에서 4월 1일 사이에 태어난 만 24세 청년으로 경기도 일자리 플랫폼 자바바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오산시 아동청소년과 031-8036-7894번이나 경기도 콜센터 031-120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온라인 플랫폼 경기바로를 소개합니다. 최근 서비스를 시작한 경기바로 포털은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정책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지원 사업을 신청할 때 준비해야 하는 복잡한 구비 서류를 한 번에 묶어 손쉽게 제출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전통시장 상인부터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청년 상인, 경영환경 개선이 시급한 소상공인까지 개인이나 단체에 필요한 다양한 지원과 교육 프로그램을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로 누구보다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소상공인들에게 경기바로 온라인 플랫폼이 좋은 길잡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도 곳곳에서 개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꽃망울 터지는 소리에 봄나들이 계획 세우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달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고인돌 공원과 맑음터 공원에서 열리는 오산시의 야외 상설 공연도 함께 즐겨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소희였습니다. 코끝을 스치는 살랑이는 봄바람처럼 따뜻하고 설레는 한 주 보내세요.